김경수 경남도지사가 취임 뒤 첫 경상남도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또 다음 주 초엔 경제부지사 취임으로 실무 진용이 갖춰지는데 아직 인수위원회 업무 등 매듭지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조미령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상남도의 민선 7기 첫 인사의 특징은 경제 살리기와 서부경남 KTX 등과 같은 시급한 현안 추진 부서에 대한 인력 배치입니다. 일자리 창출 과장에는 국토교통부 서기관을 전입시켜 청년 일자리 만들기 중책을 맡겼습니다. 남북 교류 활성화를 위해 새로 만든 태스크포스팀과 정부 세종청사와의 협력을 위해 다음 달 만드는 세종사무소에도 인력을 배치했습니다.
예년에 비해 전보 인사를 최소화하였고 일자리 창출, 경제회생 등 도정의 주요 현안 부서에는 적소적세의 원칙으로 인력을 전진 배치하였습니다.
여성 리더 역할을 강조해왔던 김경수 도지사는 자치행정과 회계감사, 국가산단 담당 등 주요 핵심 보직에 여성 사무관을 발탁했습니다. 아직 남은 과제들이 많습니다. 지금까지 결정된 특별보좌관은 정무특보 1명뿐, 여성특보는 현재 임용 절차가 진행 중이고 정책 또는 공보특보 추가 임용은 가능성만 점쳐지고 있습니다. 또 도지사직 인수위원회 업무도 한 달이 넘었지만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김경수 도지사의 공약을 포함한 내용들을 도정혁신 4개년 과제로 최종 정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도의회와 도민보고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경상남도는 인사혁신을 위한 실적평가 시스템을 구축하는 한편 올해 말쯤 도정 목표에 맞춘 조직 개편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S뉴스 조미령입니다.